자, 삼촌이 남긴 아주 위험한 유산으로 인해 킬러들의 표적이 된 조카 지안 역을 맡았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런 킬러들의 세계에 본의 아니게 맞닥뜨리게 된 우리 조카 정지안, 어떤 인물인가요?
네, 지안이는 부모님을 다 잃고 삼촌의 손에 자란 아이인데 삼촌이 갑작스럽게 죽은 이후에 삼촌이 운영하던 킬러들을 대상으로 한 쇼핑몰을 이제 떠안게 되면서 그 킬러들로부터 이제 살아남는 그런 인물입니다.
위협을 받는. 야, 그야말로 이 이한이의 생존기, 어떻게 하면 생존할 수 있는지 저희가 그거를 지켜보게 될 것 같은데요. 저희가 또 어떻게 준비했는지는 잠시 후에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만큼 연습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. 저런 얘기가 나올 정도면. 정지안 하면 떠오르는 그것, 무에타이 액션 아니겠습니까? 와, 혜준 씨 이번 작품 정말 혹독하게 훈련을 했고 심지어 처음으로 도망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고요?
네. 도망보다도 이제 첫날 이제 액션스쿨을 갔는데 체력 단련부터 했거든요. 근데 그때가 가장 빡셌던 것 같은데 그날 하차할까를 <laughs> 고민할 정도로 너무 힘들었어요.
너무 힘드니까
아, 나 이거 그만둬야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그 생각조차 포기하게 만들어주셨어요. <laughs> 무술 감독님이. 그래서 그냥 그날 다 빼놓고 저 자신을 내려놓고 포기하면서 이 작품에 <laughs>
해야겠다. 정말 첫날 내려놓고 지안이가 됐군요.
네네, 그렇게 시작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야, 우리 혜준 씨가 내려놓으면 내려놓을수록 너무나 멋진 스타일리시한 웰메이드 액션을, 무에타이 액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좋아요, 갑시다. <laughs> 자, 얼굴만 가리지 않게 사진에 잘 나와야 됩니다. 좋아요. 왼쪽.
정지안.
여길 차지하겠다고 계속 덤빈다면 여기서 다 죽게 될 거야.